뚠뚠 호박벌! 아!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아! 아! 제주 올레길 국토대장정을 오월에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만 팔로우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주 올레길 국토대장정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마음 먹고 올린 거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이 회 국토대장정을 하게 됐는데 오늘 일 일차고 제주 올레길입니다. 오늘 날씨가 진짜 좋긴 해요. 시작하기 앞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주 올레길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길은 사백삼십오 킬로미터인가 그 정도 되는데 그게 주변에 조그만 섬들도 포함이고요. 중간에 이렇게 그냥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되는 길도 있어요. 그런 길들을 빼고 둘레로 이렇게 쭉 갈 수 있는 길로만 해서 짰는데 그렇게 됐을 때 한 삼백삼십에서 삼백사십 정도 되거든요. 그 정도의 길을 걸을 겁니다. 도장 찍으러 가야 되는데 도장이 어디지? 도장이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? 아, 저기 있다. 말처럼 생긴 것 같은데? 여기서 이제 스탬프 찍으면 되는데, 아, 여기 있다. 여기서 스탬프 찍으시면 돼요. 저는 온라인 패스포트를 다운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로 할 겁니다. 스탬프 큐알로. 짜란! 어, 뜨거워요. 미친, 대박이다. 핸드폰 큰일이네. 핸드폰 뜨거워질 것 같은데. 아, 근데 나 그거 가져왔어. 짜란. 아, 근데 가위, 가위 있는 사람. 자, 한번 가보자고요. 어, 이제 숲길이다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오, 여기가 무슨 숲길이냐면 무수천 숲길이래요. 무수천 숲길. 헉, 야, 소리 너무 좋다. 아, 싫어요? 되게 좋다, 듣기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새소리랑 저 view 미친 거 아니? 헉, 바로 여기 있나 봐, 새가. 서잖아요. 아, 너무 큰 벌이 있어요. 에, 나 싫어요. <laughs> 아, 미친, 진짜 존나 컸어. 나 벌 진짜 싫어해. 아, 진짜 나 진짜 이만했어, 벌이. 아, 뚱땡 호박벌이야? 어, 귀여워. <laughs> 이름이 뚱땡 호박벌? 진짜 개귀엽다. 이름 그렇게 부르니까 진짜 개착해 보여. 시수 중에 한 명 뚱땡 호박벌 하면 안 되냐? <laughs> 그럼 우리도 뚱땡 네린이라 해도 되나요? <laughs> <laughs> 야, 잠깐만. 산을 올라가야 되네? 내가 볼 땐 저놈이 도두봉인데. 야, 도두봉씨. 야, 도두봉이 나와봐. 나 곽주철인데. 밤 뜨자. 아, 얘들아, 여기 앉아있으니까 너무 편하다. <laughs> 아, 진짜? 오케이, 오케이. 야! 야! <laughs> 신발 벗으니까 갑자기 새가 엄청 울부짖네요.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진짜 이제 간다. 두봉아, 형 왔다. 형이 왔으면 마중은 나와야지. 아따. 음.
힘내자.
어? 아, 내가 이긴다. 오늘 엄청, 어? 사진 각이다. <laughs> 안 되겠어. 정했어. 뭐냐면 라면에 만두. 어때? 거기에 라면이 문어 라면이 있었어. 아, 문어 라면이 만 이천 원. 만두 라면도 있고. 아, 뭐 먹지? 문어? 만두? 문어? 만두? 문어? 만두? 사장님, 만두 라면 하나 주세요. 만두가 맛있겠다. 다음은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무슨 라면일지. 응? 아니야, 이거 나 무슨 라면인지 알아. 아마도 해물라면. 그럼 만약 문어라면을 시켰다면 문어의 맛이 아니라 해물라면의 문어 맛이었을지도.
사장님, 혹시 해물라면으로 끓이시고 해물라면 후레이크에 있는 문어로 문어라면이라고 하려고 했어요. 네.
미쳤나봐.
해명 좀 해주세요라고 여기 있는 UNERIN 씨가 말했습니다.
좀 미쳤냐고요. <laughs> 고기 안 돼.
고기만두야, 고기만두. 음. 솔직히 한번 말해줘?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라면 한 입 먹자마자 내가 아 하고 주방 맞잖아. 아 진짜 그때 진짜 뒤통수 한 대 맞는 기분이었어. 왜냐면 와 문어 라면 시켰으면은 이 해물 맛 느껴졌을 때 문어는 요만큼 들어가 놓고 이 문어 맛이 이거다라고 하는 건가?
안녕하세요. 라면집 사장님입니다.
<laughs>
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아니잖아요. 취소잖아요. 안녕. 컨디션 좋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상타치야. 이렇게 외투 다 입고 나왔는데 입고 오길 잘했네. 여러분. 네. 아, 씨발. <laughs> 아, 나 저, 저, 저쪽에 있는데 건너편에 있어요. 아, 저 바다를 봐. 어, 아, 씨발. 아, 씨발. 씨. 씨발. 오늘 덱스 갔다고? 어? <laughs> 이거 알아? 이거 알아? 이거, 이거 아니고. 몰라? 빨리 말해줘. 민망하니까. 뚠뚠 오박발! 아, 미안해, 뚠뚠 오박발. 벌 진짜 존나 커. 대박이야. 배떼지에 줄까지 다 보인다니까. 아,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아, 아, 아! 얘들아, 안 나왔어? 얘들아, 어딨어? 나 혼자 두지 마. 얘들아, 거기 있지? 아니, 저 새끼 왜 나 자꾸 따라다니냐고. 나 진짜 싫어해. 아니, 왜 저래 거냐고. 네? 아, 안녕하세요. 네. 행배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뭐지? 네린님은 왜 홍보 안 해요? 아, 맞다. 왜 이름 안 물어보시지? 아니, 누군 줄 알고 같이 합방을 하자고 하시는 거야. 웃기는 아저씨야. 웃기는 행배네. 야래, 야래. 아, 미친 거 아니야?
어허, 거상 네린. 네, 오늘 좋은 물건을 가져왔는데 말일세. 내가 조선 팔도를 다니면서 말이야, 있을 건 다 팔아봤다고. 이 당시에 이놈 이놈 어디 양 디저트를 어떻게 알았지? 문어라면? 그것은 속임수야. 문어라면이라는 것은 없어. 아, 네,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이만 씻고 잘 준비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일차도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. 시간 진짜 빨리 가서 이제 다음날 집 가는 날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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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! 아니 의자가 <laughs> 아니 의자가 움직여서 아니 포키가 떨어져서 한번 소리 지르고 주우려고 했는데 바퀴가 달린 거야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나 이렇게 넘어진 거 처음인 것 같아. <laughs> 아, 아, 안 다쳤어요. 아.